안녕하십니까. 재테크에 관한 이야기 이성수의 재토크 시간입니다. 우리가 전래동화인 흥부놀부전을 보게 되면요, 흥부는 착한 캐릭터, 놀부는 자기 돈밖에 모르는 나쁜 인물로 그렇게 묘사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흥부놀부전을 조금 삐딱하게 다른 관점에서 보게 되면요, 재테크에 관한 여러 가지 교훈을 우리가 얻을 수 있습니다. 이게 흥부놀부전을 어떻게 그렇게 삐딱하게 볼 수 있습니까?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원전을 파고 들어가다 보면은 좀 흥부가 답답한 부분이 좀 많이 있습니다. 자, 우리 하나하나 이에 대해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흥부전, 흥부놀부전을 보다 보면요, 앞서 언급드린 대로 흥부는 착한 캐릭터, 놀부는 천하의 악덕한 인물로 나오게 되죠. 그런데 우리 과거부터 옛날 이야기, 전래동화를 보게 되면은 조금 지금 시점에서 볼 때 해석을 달리할 수 있는 것들이 은근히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요. 자, 선녀와 나무꾼 이야기 있죠. 선녀와 나무꾼. 자, 그 이야기를 보게 되면은, 자, 어떻게 보면은 나무꾼이 나중에는 가족을 다 잃는 슬픈 스토리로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옥황상제의 가족 입장에서 보면요, 이거는 막내딸인 선녀가 납치된 사건입니다. 이렇게 전래동화를 살짝 틀어서 보면 우리가 전혀 다른 관점을 볼 수가 있어요. 여기서 깜짝 놀라신 분들도 아마 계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흥부전도 마찬가지입니다. 조금 틀어서 보면은 우리가 다른 시각을 볼 수 있어요. 자, 과거에 조선시대에는요, 어떤 문화가 있냐면 누가 잘 산다든가 가족 중에 누가 장원급제했다든가 그럴 경우에는 팔촌까지 먹여 살려야 한다라는 강박관념이 있었습니다. <laughs> 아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실제 그랬어요. <laughs> 사촌까지는 기본이고 누가 고관대작이 됐다 그러면은 사촌까지는 먹여 살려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 어떤 역모 사건 나면은 3대를 멸하는 이유가 저런 이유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다 보니 지금도 중견기업들 같은 경우 보게 되면요, 친척들 많이 취직시켜주죠. 심지어는 육촌까지도 취직시켜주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물론 10년, 20년 전에 비해서는 조금 덜하지만, 그런 문화가 아직도 남아있고 예전에는 특히 더 그랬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하물며 흥부놀부전이 시작된 조선시대에는 어떻겠습니까? 더 심했겠죠. 특히나 그 시대적 배경인 17세기, 19세기 고 시절에, 자, 놀부가, 형인 놀부가 자, 이 모든 재산을 본인이 다 빼앗고 흥부를 내쳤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이 부분도 그때 당시는 장자상속이었잖아요. 예, 큰아들이 거의 대부분 가져가는 게 그때 관례입니다. 조선 중기까지는 형제 자매들한테 이제 뭐 균등해서 상속하는 분위기였는데, 조선 후기 때는 장자가 제자를 다 하니까 그 돈을 상속 재산을 큰아들에게 물려주는 게 그때 당시 문화였습니다. 자, 이렇게 보니까 조금씩 뭔가 관점이 달리 보이기 시작합니다. 자, 그래도 동생한테 좀 그래 먹을 것도 주고 그래야 되는데, 이 부분부터는 우리가 좀 생각을 좀 달리 해볼 필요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자, 스토리상에서는 흥부 불쌍합니다. 엄동설안에 갑자기 쫓겨나게 되죠. 예. 왜 쫓아냈을까? 자, 얼핏 보면은 놀부가 심술보니까 전 재산을 독차지하려 했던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요. 흥부의 행실이 형이 봤을 때 돈 씀씀이라든가 이런 게 더 이상 용납할 수 없는 수준이어서 저러지 않았을까라는, 혹시 그런 느낌이 안 드셨나요? 아마 그런 느낌 드신 분도 계실 겁니다. 자, 생각을 해볼게요. 뭐 흥부전 판본에 따라서 틀리지만 자식수가 10명 이상 또는 30명까지도 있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아무리 부부가 금술이 좋아도 30명? 30명? 예, 여러분들 뭔가 의혹을 여기서 제기를 하셔야 됩니다. 흥부가 뭔가, 조금 30명까지의 자식을 두었다 한다면은, 뭔가 방탕한 생활을 즐겼던 캐릭터일 가능성도, 약간 다른 관점에서 우리가 찾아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저긴 이제 추정이니까, 별 문제 없는데 결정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자, 흥부전을 보게 되면, 자, 결국은 제비를 구해줘서 박씨를 받잖아요. 그래서 박을 켰더니 이제 금은보화 나오고, 뭐 여러 이제 뭐 일하는 사람들도 나오고 막 이제 부자가 됐어요. 그러면서 마지막 박을 켤 때 귀한 여인이 나온다고, 흥부전에 나와 있습니다. 귀한 여인. 저 어렸을 때 흥부놀부전 봤을 때는 저 집에서 일하는 어떤 귀한 분인가 보다 그라고만 생각을 했는데, 이게 판본에 따라서 조금 틀리지만, 양귀비라고 나온 부분도 있습니다. 양귀비. 양귀비가 누굽니까? 흥부가, 그대로 집으로 받아들이죠. 아, 우리 여기서 느낌이 오셔야 됩니다. 흥부가 자식이 30명이다라는 것은, 뭔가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높은 것입니다. 결국은 놀부는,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는 무언가가 있었겠죠. 자, 이러한 관점에서 보면은 우리가 여기서 곰곰이 생각해 볼 부분이 있습니다. 무엇이냐? 만약에 흥부가 정말 자식 30명을 둘 정도로 무언가, 뭔가 좀 꿉꿉한 뭔가가 있고, 그렇다면은 돈 씀씀이가 심상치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면 놀부가 그래도 이제 지원을 쭉 해주었다가도, 아, 얘 이러다가는 이거 정말 안 되겠는데? 이렇게 생각했겠죠. 자, 그렇다면요, 흥부 입장에서 박을 켜서 엄청난 재산을 만들었어요. 10년 뒤에도 그 흥부가 부를 유지할 수 있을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재테크 관점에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중요한 것은 흥부의 돈그릇입니다. 돈그릇. 돈사발. 돈을 담아둘 수 있는 사발입니다. 자, 돈그릇이 큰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재산이 아무리 많이 생겨도 그 돈을 모으고 불리고 지킬 수가 있어요. 하지만 돈그릇이 크지 않고 정말 조그만 돈그릇이다, 요만한 돈그릇이다 그러면은 그냥 그 한도 이상 넘어가면 다 없애버리고 맙니다. 자, 특히나 마지막 박을 켰을 때 양귀비가 흥부의 첩으로 받아들여졌다라는 판본이 있는데, 자, 그렇다면 이 돈 씀씀이 만만치 않습니다. 아, 양귀비 누굽니까? 이 중국의 정말 엄청난 미녀 아닙니까? 그리고, 있잖아요. 아이고, <laughs> 황제의 사랑을 받던 그런 사람인데 돈 씀씀이가 만만치 않을 겁니다. 자, 결국 흥부의 10년 뒤 모습은, 과연 그 박에서 나온 재산을 지킬 수 있을 것인가? 저는 물음표입니다. 지키지 못했을 가능성이 크다라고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이런 모습은 마치 복권에 당첨되었던 많은 사람들하고 비슷합니다. 자, 복권에 당첨된 사람들, 그것을 잘 지키고 불려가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대부분은 돈을 흥청망청 쓰다가 몇 년 뒤에 무일푼된 경우가 많다라는 이야기, 복권의 저주라는, 이 말도 있을 정도입니다. 자, 그만큼 돈그릇이 작을 경우에는 그 돈을 지키지 못해요. 자, 만약에 흥부가 제가 생각했던 그런 의혹들을, 모두 무시하고, 흥부가 정말, 돈그릇이 큰 인물이라면 30명, 본처에게와의 사랑에서 나온 30명이 맞고 양귀비가 나왔다 한들 그냥 집에서 일하시는 분으로 혹은 그냥, 다른 분으로 그냥 두었다면, 흥부의 재산은 미래에도 지켜질 수가 있을 것입니다만, 하지만 그렇지는 못할 것 같아요. <laughs> 맨날 조강지처는 본당에 두고 별채의 양귀비를 두고 노닌다는 그러한 흥부전 판본도 있는 것으로 봐서, 그리고 또는 친척들을 모아서 잔치를 벌인다는 판본도 있는 것으로 봐서 흥부는 재산을 관리하지 못하고 10년 뒤에 거의 뭐 박에서 나온 재산을 다 탕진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지 않았을까. 그리고 20명이 넘는 뭐 20, 30명 되는 식구들 아닙니까? 그 식구들 먹이고 재우는데 박에서 나온 금은보화라고 한들 지킬 수 있을까요? 예, 참 여러 가지를 생각하게 되는 부분이죠. 자, 그렇다면 흥부전, 흥부놀부전 뒤로 하고요. 우리 현대로 돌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복권에 당첨됐다면, 흥부처럼 박을 켰는데 정말 금은보화가 쏟아졌다면 여러분들은 그 부를 지킬 수 있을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흥부가 가져다 준 박씨는 지금으로 치면은 로또 복권이나 복권으로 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들의 돈그릇이 작다면, 작다면은 그 돈을 지키지 못할 겁니다. 하지만 돈그릇이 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 그 돈을 지키고 키워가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돈그릇은요, 이게 사실 그 어렸을 때부터 무의식 중에 꾸준히 교육을 받아야지만 만들어지는 그런 성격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재테크 교육을 시켜야 되는 게 저 돈그릇을 키우기 위해서예요. 자, 물론 뭐 사회에 나온 뒤로 본인이 경험하면서 키워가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만 어릴 적부터 키웠을 때는 더 큰 돈그릇을 만들 수가 있죠. 자, 그런데 자, 지금 생각했을 때 본인의 돈그릇이 작다 한다면요, 지금부터라도 키워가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인생에서 세 번의 기회가 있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께 어느 날 갑자기 뭐 일확천금이 쏟아질 수도 있는 거예요. 또는 사업을 하신 게 순식간에 잘 될 수도 있고, 또는 투자하셨던 게 좋은 결과가 갑자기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 큰 돈이 왔을 때, 큰 복이 찾아왔을 때 그 복을 그릇에 담을 수 있는 여러분들의 돈 그릇의 크기 어느 정도 되실까요? 지금부터 만약에 내가 돈그릇이 작다 싶으신 분은요, 여러 가지 투자 관련된 서적이나 재테크 관련된 서적, 재테크 관련한 영상, 재테크 투자 관련한 영상 등등, 또는 강연회 등등, 여러 가지 방법으로 접하셔가지고요, 요만했던 돈그릇을 점점 점점 키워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야지만 흥부처럼 되지 않습니다. 제 생각에는 흥부전에서 마지막에 흥부가 행복하게 살았더래요 라고 딱 끝난 시점부터 해서 10년 뒤에 흥부는 파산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돈그릇이 작기 때문에. 하지만 여러분들은 돈그릇이 커지셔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성수의 재토크 그리고 이성수의 증시토크 매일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애청자님들 끝까지 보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항상 애청자님들께서 남겨주시는 구독, 좋아요 버튼 클릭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요, 주변 지인분들께도 공유해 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러면 다음 주에도 좋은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